고수처럼 그러진 않았어요. 그냥 재미있게, 재미있는 정도.
혹시 지금 제가 살짝 가게 아쉬워서 그런데 둠피 제외하고 수수께끼 미로전 한번 뜰까요?
둠피요? 그쵸?
아, 또 오리사.
아, 오리사. 뭐야, 둘 다 강아지 가지고 있네. <laughs>
제 의무입니다.
아, 근데 이거 끝날라나?
어?
이거 반벽 깔아놓고 그냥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남자답게 합시다. 남자답게.
아니, 나 게임은 이겨야죠. 깔아놓고. 아, 딜 박혔네. <laughs> 안 나오십니까? 이거를? 와! 아니, 남자답게 하자면서요.
이거거든. 이거거든.
와, 반칙이네.
남자답게 저돌적으로 들어갔잖아요.
지금 무덤 보이시죠?
코바 코바.
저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미 무덤에 계시네.
똑같아 똑같아.
예.
너희 곁을 걷는다.
아니, 왜 다 똑같지? 스킨도 똑같고? 이거 먼저 선빵 필승이다 이거. 오케이. 맞아, 피업되지?
오이 오이 오마이.
맞다. 맞아, 피업되는 걸 까먹었네. 아! 씨. 오케이, 이전까지 손풀기죠, 손풀기.
위도 나라. 아, 한조.
한조, 아, 이겼다. 한조. 한조면 뭐 이겼네.
아, 스킨 살짝 딴데요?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에?
스킨 살짝 헝세요?
따른다.
왜요 이거? 젊은 한조. 이쁜데?
오.
징표를 남겼다.
오, 야, 뭐야?
이겼네요 이거.
야, 뭐야?
물건
아,
와.
조여주마.
제가 한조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이거 왜 머리죠?
음파를 박았으니까 그렇죠. 아, 트레이서 좆된데. 아, 트레이서 존나 못하는데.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스킨 똑같거든요? 이건 제가 이깁니다.
아, 왜 저 따라하세요 자꾸.
오.
오케이.
다시 가볼까?
제가 유리합니다. 역행 먼저 뺐거든요.
아, 너무 아픈데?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나이스!
어?
위도, 위도, 위도. 위도우가 제일 떨립니다.
저 와인이 든 거 보이시죠? 예, 해늘님 피가 될 겁니다.
충분해.
에임 취하신 거 아니에요? 갑니다.
아, 서로 훅 샷? 어? 아, 위도우도 제가 이기겠죠. 오케이, 제가 또 위도우 잘하거든요.
저격수야.
저격수를 좀 할 줄 알아서.
내게 맡겨.
어?
오, 뭐야?
나이스.
아, 씨! 한 대 맞춰놓고, 씨.
아, 나 야타를 제일 못하는데.
진정한 자아에는 형체가 없는
야타는 거의 금장 될 때도록 진짜 해본 적이 없는데.
작은 차지를
저 먼저 걸었어요. 이겼습니다.
예, 피하면 됩니다.
그대 마음속에 번뇌가 도움이 필요하오.
와.
이거죠, 이거죠.
점수 2대 4.
다음 거는 정크랫.
짱크렛. 아, 정크랫은 졸렬해야죠.
음?
예, 저 여기 더 깔아놓고 자고 있을게요.
운 좋은
여기 오세요.
이거 재밌겠어?
예, 한숨 자고 오겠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어디 계십니까? 아, 얍삽하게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언제 왔구만.
사냥꾼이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
오십시오. 이기는 게 장땡입니다. 오케이,
와, 잠깐만.
널 위해 준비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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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
와.
네, 지렸다.
와.
예, 제가 탄덕 전공했거든요.
어? 아, 솔저 못 이기는데?
와, 솔저. 1시즌 제 그거 아니겠습니까, 솔저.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이거, 오호.
이건 질 수가 없다. 질 수가 없다. 뽀록이라뇨. 원래? 미친. 아이씨. 아이.
미친 무빙. 어? 뭐야, 뭐야.
이거 아니겠습니까?
4대 4.
어, 뭐야, 갑자기 역전 나간다고?
김병장.
전투 메이.
아이, 사이코 체프 나왔네, 그냥. 이거 매치 포인트네? 아, 봐. 어떻게 정정당당하게 펀치 대결 하시겠습니까?
펀치요? 근접 공격?
예, 펀치 대결. 오케이, 펀치 대결.
오케이. 스킬은?
스킬은 no no no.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생명력이
어디! 안돼!
이거거든, 이거거든. 와, 이겼습니다.
아, 씨.
와.
아, 한 발 차이였는데. 한 발 차이였는데. 아씨.
아, 근데 진짜 솔저는 못 이기겠어요.
아, 제가 또 솔저 솔직히 제가 솔저는 접었지만 이제, 아, 또 감은 살아있어요.
와.
아,
괜히 닉네임이 김병장님이 아니구만.
사실 제가 좀 막판에 고드름 한 방 쏠라다가 참았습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인성이 나와버렸네. 아이씨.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네요.
와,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오케이, 오케이.
빠빠이.
여러분들, 저도 이제 이만 가볼게요. 예, 또 재밌게 했네요.